안녕하세요. 우도면 연합청년회 회장 윤송관입니다. 우도는 사계절 특색 있는 멋이 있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데요. 우도를 즐기는 아름다운 방법이 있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내용 잘 보셔서 모두 동참해주세요. 섬 속의 섬 우도에 오시려면 이곳을 통과해야 하죠. 성산항입니다. 여기서부터 특별한 여정이 시작되는데요. 이 큐알코드가 보이면 눌러주세요. 이것은 청정 우도를 지키겠다는 여행객 주민들의 실천 서약서입니다.
친환경 여행 디지털 서약이라는 것은 우도를 여행하면서 플라스틱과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겠다는 그 운동에 동참하는 뜻입니다.
이 실천 서약서는 현재 우도에 있어서 매우 절실한 약속입니다. 우도는 제주 부속섬 가운데 가장 큰 유인도인데요. 우도 팔경으로 대표되는 멋진 풍광을 자랑하고요. 건강한 우도 땅에서 해풍받고 자란 땅콩은 전국에서 알아주는 특산물입니다. 그래서 한내 백만 명이 넘는 분들이 우도를 찾고 계신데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보통 하루에 삼 톤, 성수기에는 무려 오 톤에 달하는 쓰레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플라스틱 용기를 많이 쓰다 보니까 커피, 커피나 이런 음료를 드시면서 아무데나 다니면서 도로에다가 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관광, 다른 관광객 분들이 이제 다른 분들을 보시면서 주변 환경이 너무 지저분하다고 많이 느낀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우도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쓰레기는 일회용품과 플라스틱으로 이것의 사용을 줄이고 재활용률을 높이기 위해 지난 이천이십이 년 특별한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바로 청정우도 프로젝트입니다. 섬 곳곳에 다회용기 수거함과 플라스틱 수거함을 설치하고 무엇보다 주요 쓰레기인 일회용 컵을 다회용 컵으로 교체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우도에는 현재 육십여 개의 카페가 있는데요. 이 가운데 열두 개의 업소에서 다회용 컵 사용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환영합니다. 저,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컵에 보증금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드시고 나서 반납기로 반납하시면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다회용 컵이라고 하면 반납하는 곳이 반드시 있어야 할 텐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곳곳에 다회용 컵 반납기가 있어서 정해진 장소에 두고 가시면 됩니다.
일회용기 말고 다회용기를 쓰면서 불편한 점은 반납함에 있어서 번거롭지 않을까 싶었는데 사실 버리는 행위랑 반납하는 행위랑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반납하면서 한 번 더 환경을 생각하게 돼서 어, 불편한 점은 크게 없습니다.
정부에서 일회용 컵 없는 그런 음, 발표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고민하던 중에 우도면사무소에서 어, 청정우도 만들기 다회용 컵 사용하는 설명회가 있어 참석하게 됐고, 그 업체가 준비한 컵이 너무 좋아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가 이걸 하고 나니까 어, 너무 좋았던 것이 플라스틱 사용량이 훨씬 줄었다는 거예요. 어, 우리가 세 봉지 정도 나오던 그런 플라스틱이 한 봉지 정도도 안 나오는 그 뜻이 큰 이점인 것 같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처음 다회용컵 사용을 시작하면서 한해 약 팔천오백 개의 다회용컵이 우도 내에서 사용됐는데요. 이듬해인 지난 이천이십삼 년에는 무려 이만 개 가까이 다회용컵을 사용했습니다. 다용기 세척장이 들어서면서 여기 있는 상가나 아니면 뭐 가정집까지도 그게 활성화가 된다면 일회용컵이 없다 그러면은 정말 이 우도 전체적인 환경이 정말 쾌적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우도 다회용기 세척센터인데요. 지난 이십육 일 준공해 우도 내 다회용컵 청결함과 안전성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세척은 여러 단계를 거쳐 세척이 되는데 처음에 초음파 불림 수조를 통해 이물질을 제거한 뒤 솔세척을 실시합니다. 솔세척을 하고 그다음에 본 세척에 들어갑니다. 본 세척을 통과한 컵을 헹굼과 털기 과정을 자동으로 하여 물기를 제거해 준 뒤 고온, 살균, 건조를 통해 건조가 다 된 컵을 육안으로 검사하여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 센터가 들어서기 전까지는 매일 다회용컵을 본섬으로 옮겨 세척과 소독을 마친 후 우도로 다시 가져와야 했는데요. 센터 덕에 이제 그런 번거로움과 탄소 배출까지 모두 덜 수 있게 됐습니다. 다회용컵 사용과 함께 다회용기 사용도 적극 권장하는데요. 우도 대표 축제장에서는 지난해부터 일회용품 사용을 자제하고 다회용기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보통 축제 같은 데는 일회용품 쓰고 버리잖아요. 근데 다회용기라서 조금 수고스럽겠지만 좀 친환경적인 축제인 것 같고 맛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우도를 위해서 플라스틱을 안 쓴다니까 되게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관광객이 많이 찾는 우도 소라축제에 맞춰서 뜻깊은 행사가 마련됐는데요. 온 주민의 뜻을 담아 플라스틱 제로 청정 우도를 선포했습니다.
이공사공 플라스틱 제로 청정우도 실천 약속을 선언하겠습니다. 하나, 일회용품 대신 다회용, 다회용품을 사용한다.
하나, 장바구니를 사용한다.
하나, 즉석밥 대신 냉동밥을 만들어 먹는다.
하나, 비닐을 깨끗하게 배출한다.
하나, 재활용품은 철저히 분리배출한다.
재활용품을 철저히 분리배출한다.
이 내용은 주민들만의 약속이 아닙니다. 이곳을 찾는 모든 분들이 주인의식을 가지고 함께 지켜야 할 모두의 약속입니다. 이 아름다운 우도를 다음 세대도 함께 즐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또한 이 아름다운 우도 바다가 오래도록 깨끗하게 보존돼야겠지요. 처음엔 불편할지 모르지만 여러분의 실천이 청정 우도를 지키는 귀한 한 걸음이 됩니다.
플라스틱 제로는 우도부터! 우도! 우도! 우도!
깨끗해서 아름답고 함께 지켜서 더 특별한 우도, 같이 지켜주세요.